총성이 울렸습니다. 제28회 스포츠조선배 대상경륜 주간에 펼쳐지고 있는 K사이클 광명 경주 우수급의 최강자들의 한판 승부, 진검 승부 우수급 결승 경주가 펼쳐집니다. 1번 민선기, 2번 김준철, 3번 김민호, 4번 배정현, 5번 김태한, 6번 박준성, 7번 이진원 선수가 출전해 있고요. 어느 급이나 결승 무대에 오르는 경주가 예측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특성급도 마찬가지고 우수급도 선발급도. 하지만 그 중에서도 중계하는 제 입장에서는 우수급이 가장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박빙의 승부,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는 우수급 경주, 특별 승급도 매번 쉽지가 않은 상황. 그만큼 실력을 겸비한 선수들이 대거 출전해 있습니다. 과연 여기서 좀 이따가 펼쳐질 시상식에 올라갈 선수는 누가 될지, 3위 내에 진입할 선수는 누가 될지. 3, 6, 2번 선수들이 득점면에서 앞서 있습니다. 6번의 박준성 선수 0.05점 차이로 올라왔습니다. 5번, 7번 선수들은 이번 주 경주에서 활약을 펼치면서 올라왔습니다. 28기 선수들이 2명 있습니다. 과연 언제 승부 타임을 노리게 될지. 5, 4번 선수들이 계속해서 대결앞선에 위치한 가운데 이제 승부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5번, 4번, 6번, 1번, 2번, 3번, 7번의 흐름 속에 과연 누가 자력 승부에 나서게 될까요? 뒤쪽에서 3번의 김민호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6번의 박준성, 6번의 박준성입니다. 6번의 박준성, 6번의 박준성 선수. 실력으로 증명해 보이겠다는 마음가짐일까요? 그대로 자력 승부에 나서고 있습니다. 6번 박준성, 6번 박준성 선수가 그대로 자력 승부에 나섰습니다. 뒷자리 3번 김민호 선수가 6번의 단독 마크, 6번 박준성, 6번 박준성의 자력 승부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뒤쪽에서 2번의 김준철 선수가 폭발력 있는 저치기 승부수로 3번 넘고 6번 넘는 2번 김준철, 하지만 안쪽 버티는 6번, 그리고 바깥쪽 3번의 김민호 선수와 4번의 배정현 선수입니다. 3번의 김민호, 3번의 김민호, 3번, 3번 이어서 3번, 4번, 2번. 득점에서 앞서 있는 3번의 김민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우수급 결승 경주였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